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옵니다. 벌써 이천이십일 년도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네요. 연말하면 특별한 크리스마스? 송년회 모임? 데이트? 음, no no, 아니죠. 날도 추운데 연말에는 역시 집에 콕 박혀서 게임하는 게 최고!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연말연시를 즐겁게 해줄 CBGC 게임 추천! 머지 오브 미니는 스위트 몬스터 벽돌 깨기의 개발사 딜리셔스 게임즈가 새롭게 추구하는 하이브리드 캐주얼 장르의 게임으로 유닛과 영웅 카드를 퍼즐판 위에 배치하여 나만의 전략을 세우고 상대와 겨루는 피브이피 게임입니다. 마흔네 종의 병사 유닛은 속성, 종족, 병과가 나뉘어 있고 열여덟 종의 영웅 유닛 또한 고유한 속성과 종족으로 나뉩니다. 영웅은 액티브 스킬과 패시브 스킬을 지니고 있는데요. 유저는 이를 전략적으로 활용해 전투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퍼즐 게임이면서 방치형 피브이피 게임이기도 한 머지 오브 미니는 유저가 스스로 전략을 세우고 유닛을 배치한다는 점에서 하이브리드 캐주얼의 매력이 잘 담겨 있는데요. 퍼즐인 듯 아닌 듯 귀여운 유닛들과 함께하는 두뇌 싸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머지 오브 미니는 현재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로드하실 수 있습니다. 시그니처 게임즈가 개발한 나이트메어 히어로는 캐주얼함이 돋보이는 로그라이트 액션 알피지입니다. 간단한 전투 시스템으로 누구나 쉽게 적응할 수 있으며 전투 시 타격감과 스킬의 화려한 이펙트는 재미를 더합니다. 단순한 로그라이트 게임 같지만 유저는 다양한 스킬을 전략적으로 분배하고 아이템을 수집해 성장해 나가야 합니다. 캐주얼한 게임이지만 그 속에 알피지 요소를 잘 버무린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 단계씩 성장해 나가며 스테이지와 보스를 클리어하는 짜릿함이 정말 매력적인 게임입니다. 악몽 세상의 적들을 물리치는 나이트메어 히어로가 돼보고 싶은 분들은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게임을 만나보세요. 다음 소개할 게임은 인디코드의 신작 던전 매니저 마인킹입니다. 몰려오는 몬스터들과 유저로부터 던전을 지키는 게임인데요. 다양한 개성으로 무장한 몬스터들이 돋보입니다. 유저는 전투와 소환으로 몬스터를 수집하고 합성하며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수집한 몬스터를 통해 적의 공격으로부터 던전을 지키는 것은 물론 타 유저의 던전을 공략해 재화를 강탈할 수도 있고 던전 채굴을 통해 재화를 획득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스테이지 클리어 보상과 소환으로부터 얻은 장비는 합성을 통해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성장 루트가 있다는 것이 매력적이네요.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몬스터와 장비를 수집하고 합성하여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다른 유저를 공략하는 본격 던전 매니지먼트 게임 던전 매니저 마인킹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블록으로 만나는 에스에프 액션 슈팅 게임 스페이스블록크래프트. 씨더블유게임즈에서 개발한 스페이스블록크래프트는 행성계를 정복하고 다양한 블록을 채집하는 에스에프 게임으로 유저는 미지의 행성을 향한 여정 속에서 나만의 행성을 꾸미고 나만의 우주선을 제작하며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높은 자유도를 바탕으로 무한한 재미를 선사하는 스페이스블록크래프트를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만나보세요. 좀비, 이제는 죽이지 말고 살려보자. 조이앤플레이의 첫 작품 좀비 얼라이브. 지금까지 좀비는 인류의 생존을 위해 없애야 하는 존재였죠. 그렇다면 모든 인류가 다 좀비가 되어버렸다면 어떡하죠? 좀비 얼라이브는 인류 전체가 좀비가 된 세상에서 자신이 인간이었던 것을 깨달은 박사 좀비가 좀비를 치료한다는 독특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게임 플레이 방식은 매우 간단합니다. 백신을 투여하는 기계에 좀비를 도착하게만 하면 되는데요. 좀비가 인간일 때 어떤 모습이었는지에 따라 생김새는 물론 스테이지 구성과 배경이 달라지는 깨알 재미 요소가 있습니다. 다소 부담스러웠던 기존 좀비의 비주얼과는 달리 살짝 cute한 모습의 좀비 디자인이 매력적인데요. 어린아이들도 부담없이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남녀노소 모두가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쉽고 캐주얼한 게임 좀비 얼라이브. 일월에 정식 출시 예정이라고 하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